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산시 양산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매매 매물 소개시켜 드리려 나왔고요. 가격하고 내부 상황 설명드릴 거고 내부 동영상 보실게요.
그리고 내부 상황도 중요하지만 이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가격도 중요하니까 가격 부분도 설명을 드릴게요.
내부 보셨으니까 가격하고 계약 상황하고 필요 자금하고 특징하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매매 의뢰 가격 8억 원이고요. 계약사항 보시면 1층 지금 전세 주셔서 1억 3천, 2층 1억 5천, 그리고 3층하고 옥탑은 주인 입주하시도록 공실로 마련해 놓았고요. 동영상에서 3층하고 올라가서 옥탑 보실 수 있게 제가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보셨으면 하고요. 토지 면적 약 248제곱미터, 연면적 약 275제곱미터의 건축물입니다. 그리고 대출은 현재 1억 9천이 있는데 주인분이 확인하시기로는 대출 승계가 안 되는 걸로 확인을 하셔서 일단 대출이 된다고 하시면 필요자금은 약 3억 3천만 원이고요. 대출이 안 될 시에는 5억 2천만 원의 자금이 소요됩니다. 그리고 개인 사정에 따라 취득세는 달라질 수 있으므로 취득세 언급은 여기서 따로 하진 않을게요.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토지는 248약 제곱미터로 75평 되는, 저희가 이해하기 쉬운 거로는 75평 정도 되는 토지에 지어진 건물이고요. 그리고 연면적은 84평 되는 건물입니다. 이 점 인지해 주시고요. 그리고 3층하고 옥탑 보셨으니 그 점 살펴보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부수입이 따로 별도로 있어요. 부수입에 대해서는 방문하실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문의는 아래 전화번호로 해주시면 되고요.